나는 그녀의 평온한 삶을 위해 내 모든 것을 포기했고 이제 와서 나 너 때문에 성공했어. 우리 다시 만나자라고 말하는 것은 가장 이기적인 행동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카페의 은은한 조명을 끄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책상 위에 놓인 빛바랜 사진 속의 수연은 여전히 해맑게 웃고 있었죠. 만약 그때 세상의 모든 반대에 맞서 그녀와 결혼했다면 우리의 가난한 삶은 과연 행복이라는 결실을 맺었을까요? 이 질문은 영원히 답을 알 수 없는 숙제로 남아 매일 밤 심장이 덜컥 내려앉게 하죠. 지금 이 순간 가장 두려운 운명이 문을 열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나는 낡은 반지를 만지작거리며 가슴 깊은 곳에서 질문했어요. 삼십 년 전의 희생으로 얻어낸 지금의 평온함이 더 소중한가요? 아니면 진실을 말하고 남은 생을 함께할 용기가 더 소중한가요?
그들의 운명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침묵이라는 오랜 서사를 깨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지 아니면 영원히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멀리서 그리워할지는 당신의 가슴은 이들에게 어떤 선택을 하라고 말하고 있나요? 삼십 년의 세월이 만든 슬픈 첫사랑, 그 마지막 페이지는 누구의 몫일까요?
당신